안녕하세요. 음악과 함께하는 필라테스, 필라테싱 강사 조여진입니다. 여러분, 엉덩이 기억 상실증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희 현대인들이 오래 앉아있고 또 오래 누워서 쉬는 만큼 엉덩이가 근력을 잃고 그 기능을 상실하는 것을 엉덩이 기억 상실증이라고 합니다. 엉덩이 기억 상실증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엉덩이 근육은 우리 걸음을 관장하는 가장 중요한 근육이기도 하며 이 근육이 약해질 때는 우리 엉덩이가 옆으로 빠지면서 뒤뚱뒤뚱 걷기도 하고 또 엉덩이가 빠지는 만큼 골반이나 이제 척추의 불균형을 초래하기도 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 엉덩이 근육이 튼튼한 것이 굉장히 저희 몸의 균형을 맞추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엉덩이 근육을 탄력 있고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더불어서 허벅지 근력과 그리고 코어 근육, 허리 건강까지 책임지는 동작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운동해 보실게요. 자, 저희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먼저는 고개를 들어서 발과 무릎, 골반이 일직선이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꼬리뼈부터 천천히 김밥 말듯이 엉덩이를 말아낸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천천히 드러낼 거예요. 쭉쭉쭉쭉 드러낸 상태에서는 고개를 살짝 내려서 내 모습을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무릎, 골반, 어깨까지 일직선이 맞는지, 어, 허리가 너무 꺾여 있거나 엉덩이가 뚝 떨어진다면은 엉덩이를 조금 더 올려낼 수 있게끔 힘을 강하게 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윗등부터 천천히 이번에는 거꾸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내려놓으실 거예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말아 말아서 골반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위로 올라가서 일직선 맞는지 체크. 자, 제대로 된 동작이라면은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 그리고 복부까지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한번 내쉬면서 천천히 윗등부터 내려오실게요. 자, 이번에는 꼬리뼈부터 말아서 천천히 올라 올라 올라가서 엉덩이랑 복부 힘으로 내 몸을 딱 고정시켰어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레벨업을 가볼 건데요. 자, 앞꿈치를 한번 동시에 들어볼까요? 요렇게 짠 들어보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앞꿈치를 내려놓고 뒤꿈치를 높이 들어보실게요. 다시 다운, 앞꿈치 한 번 더 위로 up. 자, 이때 어우 힘들어 하면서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 엉덩이는 계속 올라가는 힘. 다시 다운, 이번엔 뒤꿈치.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윗등부터 천천히 내려놓으실 거예요. 자, 앞꿈치나 뒤꿈치를 들 때면 종아리랑 복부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음 동작은 다시 한번 엉덩이 들어 올려서 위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복부랑 엉덩이 힘으로 단단하게 고정을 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제일 어려운 오른다리를 천천히 들어볼 거예요. 다시 다운, 다음엔 왼다리 들어볼 거예요. 다운. 자, 오른다리를 들 때면은 오른쪽 엉덩이가 무거워서 엉덩이가 요렇게 떨어지기가 쉬워요. 가장 큰 포인트는 이 두 엉덩이의 높이를 맞추면서 갈 수 있게끔. 다시 다운, 반대쪽 왼다리. 다운. 한 번씩만 더 가볼게요. 오른다리 up. 이때 허리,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고정. 다시 다운. 마지막 반대쪽. 천천히 다운. 어, 나는 이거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 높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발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들어보는 것도 충분히 힘이 들어가고 엉덩이가 단단해지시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천천히 윗등부터 다운 내려오시고, 자, 휴식으로는 시선이랑 무릎선이 반대쪽으로 쓰러질 수 있게끔 후. 다시 반대쪽도 후. 이렇게 한 번씩 쉬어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노래와 함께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I just wanna know that you're doing
자, 자세 확인해 주시고, 자, 호흡 한번 골라주시고, 자, 엉덩이 천천히 들어 올려볼 거예요. 자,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들어 올릴게요. 자, 이번에는 윗등부터 다운. 한 번 더. 자, 유지 갈게요. 자, 단단하게 고정. 앞꿈치 들 거예요. Up, down. 이번엔 뒤꿈치.
One, two, three.
다운. 한 번 더 앞꿈치.
I miss my friends today, and all these summer days are blending in a sweaty haze.
다운. 마지막. 자, 이번엔 오른다리 들어볼게요. 다시 내리고 반대쪽.
I miss my friends today, but my head is far away from giving me the dopamine I need.
다운. 한 번씩만 더. 다운. 마지막. 자, 천천히 윗등부터 내려왔어요.
I miss my friends today, sitting in the cliche.
자, 다시 한번 엉덩이 들어볼게요. 후, 이어서 갈 거예요.
You don't know what you got till it's
다시 다운.
You don't know what you got till it's
gone.
마지막.
Clinging to memories, there's no other remedies to resolve what I'm feeling right
이번엔 앞꿈치. 다운. 뒤꿈치.
I don't know what I'm feeling right
now.
한 번 더 앞꿈치.
now.
Goodbyes are bittersweet. You can't avoid reality.
마지막 뒤꿈치.
We all have
자, 다시 한번 오른 다리 up, 다시 down, 반대쪽.
We gotta move.
자, 엉덩이 계속 고정.
And maybe again I wish the clock took its time.
한 번 더. 마지막.
Two, three.
자, 윗등부터 천천히 내려와서 시선과 무릎선 반대로 숨 한번 쉬어주시고,
I miss my friends today, and all these summer days are blending in a sweaty haze.
자, 반대로도.
I miss my friends today, but my head is far away from giving me the dopamine I need.
자, 마지막 엉덩이 운동으로 마무리 갈 거예요. 엉덩이 들어 올려서 앞꿈치 들고 down, 뒤꿈치 down. 한 번씩만 더 갈게요. 앞, 뒤. 자, 오른발 듭니다. 하나, 내리고 반대쪽 down. 한 번 더. 마지막.
Dopamine is trapped inside a bubble that's so deep in me.
천천히 윗등부터 내려놓고 다리 밑으로 뻗어서 우리 고생한 다리 한번 톨톨톨톨 털어주실게요.
Pop it with a needle so I feel the need to pick up my phone and text all the people I know.
그대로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후.
'Cause it's not the fact that I lost what I had, but rather.
자, 엉덩이 근육을 위한 필라테싱 운동 어떠셨나요? 오늘은 허벅지와 엉덩이로 내 몸을 지지하면서 근력을 강화시키고 또 다리를 하나씩 들어보면서 코어와 허리 건강까지도 챙겨가는 운동을 배워봤는데요. 특히 엉덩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높이를 유지하고 다리를 하나씩 들어 올리는 이 동작은 허리의 가장 깊은 근육까지 관여하기 때문에 허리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고 합니다. 저희 세모핏 시청자분들도 이 동작을 통해서 허리 건강도 챙기시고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코어 근육까지 챙겨가시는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